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로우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플로우는 지금 만원 부근에서 횡보를 안정적으로 해주고 있고, 이러한 흐름들이 지속이 되면은 이만원을 돌파를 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오천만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은 나오고는 있지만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죠. 비트코인이 오천오백만원까지는 돌파를 하고 올라와줘야 윗꼬리 반등이 나오면서 코인 순환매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플로우 같은 경우 지금 만원을 유지를 하면서 쓰리바닥을 찍고 올라왔을 때는 이전보다 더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지금 바닥에서 흐름들을 보면은 만원에서 만 사천 원 부근, 이 가격대들이 박스권 횡보 구간입니다. 최소한 만 사천 원까지는 올라와줘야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가 있겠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반등이 나왔을 경우 삼만 원 부근, 여기 저항대만큼 또다시 하락을 했지요. 주봉상 쓰리바닥을 찍고 올라왔을 때는 이 삼만 원을 이전보다 쉽게 넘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선 만원 부근을 유지를 하는 것이 시간 문제가 될 것으로 보이고, 이 가격대만 지켜주면 언제든지 반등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하지만 여기서 만원을 이탈을 하고 한 번 더 하락 조정이 크게 나온다면 이 장대의 양봉이 나왔던 구간처럼 장대 음봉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반등이 나오더라도 저항대 맞고 빠지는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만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이전처럼 이 중요한 가격대에서 반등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비트코인이 최소한 오천오백만 원까지는 올라와줘야 플로우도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만 천오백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만 이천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만 원 이탈을 하더라도 유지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플로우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